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내 집 장만 플래너 집산나TV입니다. 네, 오늘은 부천 도당동에 나와 있고요. 여기는 정말 다양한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로 아이 키우기 굉장히 좋은 환경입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전부 다 도보 5분 거리에 있는 학세권, 완벽한 학세권이라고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부천 도당 장미공원이 정말 가까이 있어서 산책하시기도 좋습니다. 게다가 32평형 아파트가 지금 서울에 비해 딱 반값이니까요. 네, 요 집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랑 함께 집을 보러 가보도록 하시죠. 가시죠. 고! 네, 이제 집 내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전실 공간입니다. White and gray 톤으로 굉장히 세련된 색감으로 잘 뽑혀져 있고요. 네, 그리고 바닥이랑 벽면이 다 타일로 깔끔하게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일괄소등 버튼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대형 신발장이 총 3칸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신발 보관하시기도 편리하실 것 같고, 밑에는 띄움 시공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 3연동 슬라이딩 도어 설치되어 있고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전실에서 들어와서 이 거실과 주방이 바로 있는 구조들도 있는데요. 그걸 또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제 집이 훤히 보이면 안 된다고, 여기는 요렇게 들어와야지만 거실과 주방 공간이 보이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남들께 사생활 보호가 <laughs> 잘 되는 구조의 집을 찾으신다면 굉장히 추천을 드리고요. 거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거실 같은 경우는 천장에 지금 천장부터 보여드리면은 라인 조명이 이렇게 밝게 들어가 있고, LED 매립 조명 구석구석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네, 조명 되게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요 앞에 뻥 뚫려 있는 데는 네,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으로 네, 설치되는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6층인데요. 지금 아까부터 보이시죠? 학교가 보이는 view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막히는 일 없이 정말 깔끔하게, 예, 정말 막힘없이 정말 시원하게, 예, 채광 좋게 잘 지내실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소파 아트 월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굉장히 넓게 길게 잘 나와 있습니다. 4인에서 6인용 소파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고요. 대리석 느낌 나는 무광 포실렌 장폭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TV art wall 부분은 완전히 또 다른 느낌으로 인테리어 되어 있어요. 네, 우드톤에 템바보드 포인트 시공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 TV 단자 들어가 있어서 대형 벽걸이 TV 딱 설치하시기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일자로 쭉 뻗어 있고요. 근데 공간 간섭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널찍하게 거실도 넓게, 주방도 넓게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주방 보여드릴게요. 주방 일단 식탁 조명 있어서 이쪽에 아일랜드 식탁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식탁 굉장히 커서 다양하게 편하게 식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최대 뭐 손님이 오신다고 하시더라도 6인용 식탁으로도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기역자형 주방 널찍하게 잘 뻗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 이제 가스레인지 이용하실 수도 있고 하이라이트 이용하실 수도 있고 인덕션 이용하실 수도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안쪽에 매립형 후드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도시가스 이용하실 수 있게끔 설치되어 있죠. 확인하셨죠? 그리고 주방 환기창, 그 다음에 사각 대형 싱크볼까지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는 총 2칸 있고요. 네, 이렇게 수납 공간은 요 아일랜드 식탁 밑에도 전기밥솥하고 전자레인지 놓는 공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주방에는 다용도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연결되어 있는 다용도실 볼게요. 이렇게 공간 상당히 잘 나와 있고, 네, 이렇게 여기 수전 자리가 있네요. 그래서 여기 세탁실로 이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주방 팬트리처럼 이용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여기 세탁실로 이용을 못 하신다고 그렇게 실망할 필요는 없어요. 이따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 먼저 <laughs> 보여드릴게요. 안방 같은 경우도 널찍하고 길쭉하게 잘 나와 있어요. 여기 붙박이장 만약에 짜신다고 하더라도 정말 널찍하고 크게 잘 짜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게 넣으셔도 침대 공간 충분히 나오고 창도 매우 크게 나 있어서 채광 좋게 잘 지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는 자리 있고요. 무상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요 끝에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넓은 거실 공간이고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드레스룸처럼 이용하실 수 있는 알파룸 공간이 따로 있어요. 이렇게 이 공간이 따로 있기 때문에 여기 드레스룸이나 뭐 개인적인 뭐 업무 공간, 재택근무 공간이나 그렇게 다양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쪽 보시면은 안방 욕실도 샤워 가능한 크기로 널찍하게 잘 나와 있죠. 네, 고급 샤워기, 세면대 양변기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원형 조명 거울, 수납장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밖으로 이제 요 앞쪽으로 한번 나가볼게요. 앞쪽으로 오시면요, 이쪽이 두 번째 방입니다. 네, 두 번째 방도 사이즈 잘 나왔어요. 그리고 베란다가 연결되어 있는데 베란다 이따 보여드리고, 이렇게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까지 들어가 있어서 여기는 총 지금 발견된 에어컨이 현재까지 3대인데, 미리 말씀을 드리면 4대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넓은 통베란다도 있어요. 없는 게 없죠 지금. 그래서 제가 아까 세탁실 걱정 안 하셔도 된다고 했는데 여기 세탁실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네, 이쪽에는 보일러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방 보기 전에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laughs> 메인 욕실 보시면요, 메인 욕실 훨씬 널찍하게 잘 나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네, 블랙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 샤워부스 설치가 되어 있어서 네, 물튀임도 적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안쪽 보시면은 이렇게 블랙 프레임 샤워기 고급형으로 들어가 있고 원형 거울, 조명 거울 들어가 있으면서 젠다이 시공되어 있어서 세면도구, 샤워 용품 놓으시기도 매우 편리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수납장, 세면대, 양변기 모두 비데까지 설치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비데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내림바스. 네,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네, 세 번째 방은 이 방도 자녀분 방으로 활용하실 수 있을 만큼 사이즈 잘 나와 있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마찬가지로 들어가고요. 네, 요 방이 창이 조금 작죠? 그래서 옆에 오픈형 발코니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로 채광이 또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요, 여기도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요거 앞에 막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 오픈 테라스처럼 네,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요 사이즈 괜찮거든요. 그래서 요쪽을 아예 뭐 고기 구워 먹는 공간이라든가 아니면은 카페 테라스처럼 이용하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해서 부천 도당동에 있는 학군 좋고 생활하기 좋고 산책하기 좋고 네, 서울 아파트 반값 가격에 32평형 드레스룸 있는 아파트 봤습니다. 네, 오늘 보신 부천 도당동의 32평형 아파트 어떠셨나요? 여기 드레스룸도 있고 이렇게 전망도 앞에 학교 view여서 앞으로도 막힐 일 없고 굉장히 뻥 뚫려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5억대 초반으로 나와 있고요. 네, 여기보다 좀 더 저렴한 세대도 있으니까요. 저렴한 타입 보고 싶다고 하시면 평수 조금 작습니다. 네, 댓글 링크 확인하시면 그 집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저랑 함께 다른 집도 많이 보시고요. 네, 이 집에 마음에 드셨다면 저희 집산나TV 오른쪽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집, 예쁜 집, 저렴한 집은 집산나에 문의하세요. 안녕.